저는 내일내일 병을 물리치고 외출합니다. 이번 주 마지막 외출이 될 것 같아요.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책도 좀 읽고 올게요. 안녕.
다음은.
저는 지금 버스를 탔어요. 과연 어딜 갈까요? 여기 에그타르트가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 휴무인데 다음에 한번 와봐야겠어요. 별해님이 추천해주신 출양온당 더블 아메리카노. 칼로리 이거 맞는 거예요? 잘 마시겠습니다. 너무 달아. 남은 반은 집에 싸갈게요.
이제 집에 가요. 이것도 이천 원치 자동으로 샀어요. 그리고 교통카드도 만 원이나 충전했어요. 지금 버스 탈 일이 많아가지고 처음으로 만 원 충전했어요. 안녕하세요, 달해입니다. 저는 무사히 집에 잘 도착했어요. 동생 웰컴 커피도 사서 집에 오고 로또도 사고, 만약에 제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아시겠죠? <laughs> 속닥속닥. 오늘 책 들고 그냥, 그냥 서면에 나가야겠다 생각하고 갔거든요. 음, 집에만 있으면 계속 아픈 거에만 신경 써가지고 더 우울해진단 말이죠. 나갔다 오길 잘했다. <laughs> 샌드위치도 먹고 별해님이 추천해주신 맘모롱? 맘모롱도 먹고 맛있었어요. 좀 달긴 했지만 책도 좀 읽고 멍도 때리고 빵도 먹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가더라고요. 집에 있으면 시간이 진짜 안 가는데.
다음 주면 동생이 오거든요. 이번에 꽤 오래 있다 갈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병원도 가야 되고 대전도 가고 벚꽃놀이도 가려고 하는데 벚꽃이 그때까지 펴 있을지 모르겠네. 아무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친구님과 데이트에 있어서 급하게 나가요. 잘 다녀올게요. 저 혼자 겨울인가?
베이글 먹으러 왔어요. 이거 무조건. 그러니.
별맛 안 날 것 같긴 한데.
어.
설날 추석 뭐 이럴 때 동네에서 뭐 하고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런 게 있어. 응, 근데
그냥 손으로 뜯, 찍어.
맞아, 여기 좀 그래.
그냥 손. 아, 이 결.
응, 여기 결이
와, 진짜 닭가슴살 결이야.
뭐
야.
언제 들어왔대?
얼마나 많은 저 안에서 봤잖아.
음. 오늘 더 맛있다. 바닥이 완전 바삭해요.
그죠? 나, 나 손에 기름이 엄청 묻었어, 버터가.
어.
양귀비 씨가 들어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막 예전에 사람들이 막 기념품 같은 걸로 막 사오고 이랬는데 잘 유명하거든요. 근데 이게 막
차가워.
근데 얘도 와, 닭가슴살처럼 찢어진다. 대박.
엄청 쫄깃쫄깃해, 얘도. 꿀맛이 나. 참깨 맛 같은.
음, 그러네. 진짜 고소하다.
응.
이거 벨트 고기도 유명한 것 같은데? 별로 본 것 같은데?
점심은 두부 카레 먹을 거예요. 두부에다가 카레 부어서 전자레인지에 일 분 데워주기. 오늘의 점심 완성! 안녕하세요, 달해입니다. 저는 오늘 점심 맛있겠죠? 오늘 친구분 만나서 맛있는 베이글 먹고, 아, 저번 주에 친구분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맛있는 거 사드리, 사드리고 싶었는데 베이글 드시고 싶다 하셔가지고, 두부는 원래 <laughs> 두부 티라미수 만들려고 샀는데 뭐 인생이 계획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음.
엄마랑 오늘 통화했는데 엄마도 대전에 오고 싶어는 하시는데 엄마 스케줄도 있으니까 상황 보고 다시 연락 주신다 하셨거든요. 음, 아, 치즈 넣어 먹을걸.
짜자잔, 치즈 녹여왔어요. 이왕 먹는 거 맛있게 먹으면 좋잖아요. 뜨거울 것 같은데. 음, 훨씬 맛있어.
저는 친구님이 커피 데이트 신청해주셔서 커피 마시러 가요. 안녕하세요. 친구님은 지금 커피 사러 가셨고 네, 맞아요. 저희 커피 사서 시민공원 가서 피크닉 할 거예요. 김밥도 살 겁니다. <laughs> 재밌게 잘 놀고 올게요. 안녕. 짜잔.
밑에도 바닥에 혼자서는 내 양이 또 많아.
음.
무겁다니까, 그게.
우와, 신기하다.
잘못하면 씨, 이, 수가.
잘 먹겠습니다.
그걸 좋아서 내가 뭐라고 안 하지.
얘는 건강김밥이야.
그래 가져왔지.
어.
그 차에다 또 이어놨다, 이거. 그 차에 막 냄새 나가지고, 내 방 안에 그 향수 뿌리고 있었거든.
음.
근데 미역 그거 물어만 또 가지고, 완전 그런 말 하고 있어. 장사할
날씨 너무 좋은데, 오늘?
그러니까.
미역 그거 뭐, 그 말라놓은 거 조금만 써도 막, 다 논다, 이거.
저기 완전 핑크핑크해요.
응.
그 냄, 어, 물에 불어가지고 뒤에 있다, 이거. 씻어가지고, 가위로 자르고, 손을 써. 이제 하면 빼야 돼.
음.
그래가지고, 천정에 산 넘어가가지고,
그냥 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미는 거.
인줄 가로등에
그렇게 하면 아,
음.
얻어가지고, 방아 자루에 담아가지고,
되겠다. 김밥 세 줄 먹자, 이러면서.
가능하지.
갖고 오고. 그래가지고 거기,
참치김밥.
그러더라고. 그게. 그거 다 그래, 다 그렇지. 차이가 나잖아. 그렇지.
짜잔. 이쁘죠? 안녕하세요, 달입니다. 친구님과 데이트 잘 하고 왔어요. 음. 아직까지 벚꽃이 많이 펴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구경하면서 커피 마시고 김밥 먹고 왔어요. 내일? 내일 새벽이면 동생이 부산에 오거든요. 내일 병원 진료가 열한 시인데 두 시간 전에 피를 뽑아야 되니까 아홉 시까지 도착해야 되고 한 일곱 시쯤에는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한 새벽 여섯 시? 여섯 시 반쯤 일어나가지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진료 보고 바로 대전으로 넘어가요. 음. 저희 첫 대전 여행, 별해님께서 맛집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그거 보면서 음, 맛집 갈 계획이거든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어 올게요. 음.
여섯 시 반 기상.
설레어서 또 일찍 일어났구나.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졸려 죽겠어.
안녕하세요. 내가 봤다. <laughs> 동생이 옷 사줬어요. 근데 팔이 너무, 저는 빵인 줄 알았어요. 옷이 너무 잘 봐요.
빵은 안 사주고.
어, 아침에 아직 좀 쌀쌀해요. 동생이 사준 옷. 잘 입을게. 궁시렁 궁시렁 그래서 사이즈가 작아. 짠, 아침으로 간단하게 견과류. <laughs> 대구 도착. 병원 도착. 도착했어요. 네, 채혈했고 <laughs> 별해님 만나러 가요. 음. 저는 별해님 만났어요.
그거 때문에 입원해 계신 거야?
그거 원래 가지고 있은 질병이시고 지금 화장실 가셨어요. 수다 타임.
그러니까 약간 여기가 뭐라고 해야 되지? 잘 안 낫는 그런 상처가.
맞아.
그러니까 너랑 비슷한 거.
즐거웠어요. 안녕. 다음에 진짜 꼭 밥 먹기. <laughs> 네.
아, 그래.
나 이실직고 할 거 있어.
뭔데?
놀라지 마.
응.
나 발에 피 났었어.
어디?
왼쪽에? 어, 나 손이 왜 이렇게 떨리냐?
수전증이야?
<laughs>
왼쪽에?
어, 어.
아픈데?
혈관종.
왜?
몰라. 그 엄마한테는 말했었거든. 근데
그 딸기 있는 쪽에?
발가락에 났었어.
어? 밴드를 붙여놨어야지.
근데, 근데 금방 멈췄어. 음. <laughs> 아, 울지 마. 조만간 병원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어, 초음파 검사를 해보고, 어, 모르겠어. 아, 괜찮아. 울지 마.
이건 하기 싫어요. 아픈 것도 싫어. 음. 병원 탈출해요. 근데 이번 달에 또 와야 돼. 여러분, 우울할 때는 빵을 드세요. 별이님이 사주신 휘낭시에 잘 먹겠습니다. 음, 한 입 줄까?
아니.
음, 맛있어. 역시 우울할 때는 빵이지. 여러분, 제가 빵을 안 찾는다면 그건 제가 어디 아픈 겁니다. 음. 진짜 사월 때마다 뭐가 있는 건가?
언니?
음, 나 사월 때마다 뭐가 있는 건가?
저 교수님께서 유튜브 하는 걸 아셨어요. 누구, 누가 말씀했죠? 누군가요?
아, September nine 왔어요. 이제 그만 슬퍼하고, 음, 대전 여행 잘하고 올게요. 괜찮아. <laughs> September nine 아몬드 라떼 맛있는데?
아니야.
동생을 쓰대요.
어, 됐어.
오늘 동생은 저승사장.
응. 같이 가.
어디가? 나 어디 데려가려고 하는 거야.
이상한 노래 씌울 거야. <laughs> 아, 왜? <laughs> 이거 맞는데.
요즘 엠지들은 이렇게 찍나? 저희는 대전으로 갑니다. 휴게소 왔어요. 저희 미씨는 이순이 요거. 헬로키티 보고 싶어요. 제발! 무사라! 나왔어? 열어보자. 무슨 색깔이야? 핑크색? 어!
어? 이건 뭐야?
뭔데 얘?
시모로.
한 번 더 해줘?
아니. 너 누구야? 키티!
안 돌아간다.
다시! 어. 제발! 어디가?
이거 이거 아니야?
아, 폰풀 안 내!
이순이가 나왔다.
이거 아니었어?
아니야, 이순이 얘 되게.
아, 이거야? 아.
<laughs> 어, 혹시 금방 나온 거 줄 수 있냐고 물어볼까?
아, 여기? 알았어.
따뜻한 거 없을까요? 어, 와! 갓 나온 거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와! 와, 잘 먹겠습니다.
진짜.
네.
맛있네.
역시 휴게소에서는 호두과자죠. 나 벨룰라. 음. 음. 오늘 너무 더워요. 벌써 이십육 도예요. 사월 달에. 무슨 일이야. 아침에 패딩 입고 나갔는데 더워가지고 벗었어요. 음. 지금 셋째가 연락이 안 돼요. 음. 셋째만 믿고 가는데 왜 전화를 안 받니? 음. 호두과자 사서 휴게소의 꽃은 역시 호두과자 아니겠어요? 사장님이 서비스도 주시고 감사합니다. 음, 파 진짜 많이 들었어. 완전 맛있어. 대전 첫 맛집으로 별해님이 알려주신 광천식당? 거기서 두부 두루치기랑 칼국수 먹으려고 하거든요. 음, 아 더워. 음.
또 뽑았어?
어, 표 뽑았어 이번에. 대전 도착.